데이터베이스의 가장 중요한 약속, 바로 내구성이죠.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데이터는 안전할 거라는 믿음이요. 그런데 이 약속을 지키면서 동시에 번개 같은 속도를 내는 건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PostgreSQL이 미리 쓰기 로깅이라는 기술로 이 어려운 균형을 어떻게 맞추고 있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내구성이라는 게 왜 딜레마인지부터 시작해서요. 속도와 안전성 사이의 치열한 싸움, 그리고 시스템이 멈췄을 때 살아남는 비결을 알아볼 겁니다. 또 내 필요에 맞게 로깅 수준을 어떻게 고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가 내려야 할 최종적인 선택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내구성 딜레마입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키겠다는 그 중요한 약속을 지키는 걸까요?
그 비밀의 중심에는 바로 미리 쓰기 로깅, 우리가 줄여서 더블유에이엘이라고 부르는 기술이 있습니다. 원리는 정말 간단해요. 실제 데이터 파일에 무언가를 바꾸기 전에 나 지금부터 이러이런 걸 바꿀 거야 라고 작업 내용을 로그에 먼저 남겨두는 거죠. 마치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메모를 해두는 것처럼요. 이렇게 하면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도 이 로그 기록을 보고 작업을 안전하게 마무리하거나 원상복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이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모든 변경사항을 일일이 먼저 기록한다면 당연히 느려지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빠른 속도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컴퓨터가 갑자기 팍 꺼져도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걸까요? 이게 바로 PostgreSQL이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속도와 안전성의 흥미진진한 대결이 시작됩니다. PostgreSQL의 transaction commit, 즉 변경 확정에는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전략을 보면 성격이 정말 정반대예요. 왼쪽에 동기식 commit은 아주 꼼꼼하고 신중한 원칙주의자 같습니다. 작업 로그가 하드디스크에 안전하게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확인 도장을 받기 전까지는 절대 네, 작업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죠. 반면에 오른쪽의 비동기식 commit은 일단 저지르고 보자 하는 속도의 악마입니다. 애플리케이션에는 일단 완료라고 신호를 보내고 실제 디스크 저장은 나중에 백그라운드에서 슬쩍 처리하죠.
물론 이 비동기식 commit의 엄청난 속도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만약 완료라고 외친 바로 그 직후 WAL 로그가 디스크에 채 쓰이기도 전에 시스템이 멈춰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찰나의 순간에 처리된 데이터가 사라질 수 있어요. Postgres에서는 이 위험 구간이 기본 설정상 최대 영 점 육 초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 WAL writer delay라는 설정값이 이백 밀리초인데 이게 최악의 경우 세 배까지 지연될 수 있거든요.
그럼 그 잠깐의 위험을 감수할 만큼 성능 차이가 정말 클까요? 와, 이 그래프를 좀 보세요.
피지벤치라는 도구로 테스트를 해보니 결과가 아주 극명합니다. 안전한 동기 모드는 초당 약 육백칠십 건을 처리했는데 빠른 비동기 모드는 무려 이천육십 건을 처리했어요. 성능이 거의 세 배나 차이 나는 거예요, 세 배. 이러니 개발자들이 속도냐 안전이냐를 두고 깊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동기 모드가 그냥 느리기만 한 건 아닙니다. 아주 영리한 트릭이 숨어 있거든요. 바로 commit delay라는 기능인데요. 이거 엘리베이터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워요. 한 사람이 타자마자 문을 닫는 게 아니라 아주 잠깐 문을 열어두고 다른 사람들도 같이 탈 수 있게 기다려주는 거죠. 여러 transaction을 한 그룹으로 묶어서 디스크에 한 번에 쓰니까 효율이 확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최악의 상황, 시스템이 갑자기 멈춰버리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이럴 때 더블유에이엘이라는 내장된 안전망이 어떻게 우리 데이터를 지켜주는지 한번 살펴보죠. 여기서 아주 기술적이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어요. PostgreSQL은 데이터를 팔 킬로바이트 크기의 페이지라는 덩어리로 관리하는데 하드디스크 같은 저장 장치는 보통 사 킬로바이트나 오백십이 바이트처럼 훨씬 작은 조각으로 글을 쓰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팔 킬로바이트짜리 페이지를 디스크에 쓰는 도중에 딱 절반인 사 킬로바이트만 썼는데 전원이 팍 나가버리면 끔찍하죠. 데이터가 말 그대로 반으로 찢어지는 부분 쓰기 또는 찢어진 페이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PostgreSQL은 이 무시무시한 위험에 대비해서 아주 강력한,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한 해결책을 마련해 놨습니다. 바로 전체 페이지 쓰기라는 건데요. 데이터베이스에는 checkpoint라고 일종의 안전한 저장 시점을 주기적으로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이 checkpoint 이후에 어떤 페이지가 처음으로 수정될 때 바뀐 부분만 살짝 기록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팔 케이비 페이지 전체를 통째로 복사해서 WAL 로그에 박아버리는 겁니다. 좀 무식해 보여도 효과는 확실하죠. 페이지가 찢어져도 로그에 있는 원본으로 완벽하게 복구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강력한 안전장치에는 당연히 비용이 따릅니다. 이 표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피지월덤프로 WAL 로그 파일을 분석해 봤더니 전체 파일 크기에서 실제 데이터 변경에 대한 기록은 삼십 퍼센트도 채 안 되고요. 나머지 칠십일 퍼센트가 넘는 공간이 전부 방금 말씀드린 전체 페이지 쓰기 때문에 생긴 거였어요. 안전을 위해 상당한 디스크 공간을 쓰고 있는 셈이죠.
이렇게 뚱뚱해진 WAL 파일을 다이어트 시켜줄 아주 우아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WAL compression, WAL 압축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기능의 효과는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저희가 테스트에서 압축 기능을 켰더니 이십구 메가바이트나 되던 WAL 파일 크기가 단 십 메가바이트로 줄었어요. 무려 육십육 퍼센트나 감소한 겁니다. 씨피유를 아주 살짝 더 쓰는 대신 디스크 사용량과 아이오를 엄청나게 아낄 수 있는 거죠. 이건 정말 꿀팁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주제입니다.
더블유에이엘은 단순히 켜고 끄는 스위치가 아니에요. 우리 서비스의 필요에 맞게 얼마나 자세하게 기록할 건지 그 정보의 수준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Postgre는 크게 세 가지 WAL 수준을 제공해요. 첫 번째, 미니멀은 이름 그대로 충돌 복구에 필요한 최소 정보만 남겨서 대용량 데이터를 한 번에 놓을 때처럼 속도가 아주 중요할 때 유용합니다. 두 번째, 기본값인 레플리카는 모든 데이터 변경을 꼼꼼히 기록해서 백업이나 서버 복제 같은 작업에 반드시 필요하죠. 마지막 logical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데이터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의미까지 기록해줍니다. 덕분에 전혀 다른 종류의 시스템으로 데이터 변경 사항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하는 것도 가능해져요.
자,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는 결국 어떤 최종적인 trade-off, 즉 어떤 것을 얻고 어떤 것을 포기할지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서게 됩니다.
Postgres 공식 내부 문서에 나오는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요약해 주는 것 같습니다. 성능과 내구성 사이에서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한다. 세상에 완벽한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서비스가 금융거래 시스템이라면 단 일 원의 데이터 손실도 용납할 수 없으니 당연히 동기식 commit을 써야겠죠. 하지만 수백만 개의 좋아요 숫자를 세는 시스템이라면 어떨까요? 아주 잠깐의 데이터 손실은 감수하고 비동기식 commit으로 엄청난 속도를 얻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Postgres가 제공하는 이 강력한 도구들을 잘 이해하고 우리 비즈니스는 과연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는 겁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현명한 데이터베이스 설계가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